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여러분, 어김없이 그날이 왔습니다. 바로 1년 중 절반에 해당하는 6월 말이죠. 올 1월부터는 정말이지 명작들이 쉴 틈 없이 쏟아져 나와 지갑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너무나도 부족했던 나날들이었는데, 상반기의 마지막인 6월에는 과연 어떤 작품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명작 아니면 평작? 어떤 작품들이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거짓말. 인사는 여기서 마치고 바로 출발해보겠습니다. 채널 고정 right now. 여러분, 좀비가 지금처럼 유행을 하기 전에는 사실 뱀파이어가 더 인기가 많았다는 걸 기억하고 계시나요? 시간이동이란 흥미로운 소재와 함께 깊이 있는 스토리로 많은 사랑을 받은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의 제작사 돈노드 엔터테인먼트에서 이 잊혀졌던 소재를 가져다와 뱀파이어란 이름으로 곧 새로운 게임을 출시합니다. 뱀파이어는 1차 세계대전 직후 암울한 런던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주인공 조너선 레이드는 모종의 사건으로 흡혈귀가 된 의사로서 그는 자신에게 닥친 불행을 질병으로 생각해 그 치유법을 찾기 위해 여기저기를 떠돌아다니게 되며, 그 과정 속에서 흡혈귀 사냥꾼과 다양한 괴물들을 상대로 전투를 하며 생존해 나가야 합니다. 한편 뱀파이어가 소재인 만큼 흡혈이라는 요소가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경험치를 입수하여 주인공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군가를 흡혈해 죽여야 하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요. 이때 어떤 인물을 죽이는지에 따라 게임 속 세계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상대방을 죽이거나 살릴지 고민을 하게 되며, 이러한 요소들이 스토리의 깊이감을 부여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한 가지 문제라면 한글화로 발매되는 작품이 아닌 만큼 당장 발매가 되더라도 이 깊이 있는 스토리를 제대로 즐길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현재는 콘솔에서 찾아보기 힘든 건슈팅 장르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걸☆건 시리즈의 최신작이 다음 달 한글화를 거쳐 발매가 됩니다. 이번 작품은 걸☆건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으로 우연한 기회로 골판지 상자에 들어있던 정체불명의 고글과 총을 입수한 주인공이 천사의 부탁을 받고 온갖 장난을 치고 다니는 악마의 분신들을 퇴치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플레이 방법은 주인공에게 달려드는 여자애들을 고글을 쓴 눈으로 지그시 바라봐 무력화시킨 다음 데빌 스위퍼라는 장치를 통해 붙어있는 악마들을 흡수하는 방식입니다.
문제는 이 데빌 스위퍼라는 장치를 개조하면 흡입력이 너무 강력해져 악마뿐만이 아닌 여자애들의 옷도 흡수해버리고 마는데요. 그 결과 게임 속 가상의 세계라고는 하지만 좋다고 달려드는 여자들을 쿨하게 물리치고 떠나는 인기남의 기분을 직접적으로 맛보는 한편 겸사겸사 여자애들의 속옷까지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신사적인 게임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원래부터 노리고 만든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모든 노력과 열정을 여자애들을 감상하는 요소에 쏟아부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추천하기 어려운 작품이며, 그래도 만약 이 영상을 보고 지름신의 강림을 하여 구매를 했다면 부디 플레이하는 모습이 가족에게 비춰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 어릴 적 공룡에 대한 상상력을 자극했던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만든 명작 영화 쥬라기 공원. 아마 이 작품을 모르는 분들은 없을 텐데요. 그도 그럴 것이 약 3년 전인 2015년 쥬라기 월드라는 이름으로 화려하게 부활을 했기 때문에 저와 같은 아재는 물론 어린 친구들까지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러한 쥬라기 공원을 제작사 측에서는 영화로만 내놓기에는 아쉬웠는지 쥬라기 월드를 소재로 한 게임까지 내놓게 되는데요. 롤러코스터 타이쿤과 주 타이쿤을 제작한 시뮬레이션 게임의 명가 프론티어 디벨로먼트에서 공룡들이 살아 숨쉬는 공원을 경영하는 작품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을 6월 12일에 발매합니다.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은 시뮬레이션 게임답게 다양한 것들이 가능하지만 대표적인 것만 언급을 하자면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전세계에 있는 공룡 화석으로부터 유전자를 채취해 영화처럼 실제 공룡들을 복원하여 넓은 대지에 풀어놓을 수가 있으며, 만약 공원을 탈출한 공룡이 생긴다면 직접 헬기를 타고 포획하는 일도 가능합니다. 단 이때는 시뮬레이션적인 요소가 아닌 FPS처럼 직접 총으로 쏴 포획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어 색다른 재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참고로 오늘 6월 6일에는 영화 쥬라기 월드의 후속작인 쥬라기 월드 폴른 킹덤이 개봉하는 만큼 영화가 흥행을 한다면 아마 이 게임도 많은 관심을 받게 될 텐데요. 하지만 영화와는 별개로 국내 PC 게임 패키지 시장은 협소한지라 이 작품도 역시 한글화가 되지 못해 언어라는 문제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즐기기에는 어려울 것 같아 보입니다.
はできない、今日はパリない。 Let's くるりんわわわ。みんなで一緒にいただきます。笑顔もご飯も踊り出す。
But that's not all!
Away from the American people, you're playing with fire. And I intend to pour some gasoline.
건담 시리즈에 등장하는 다양한 기체들을 직접 조작하여 적들을 격파하고 격파한 적으로부터 얻은 parts를 조합해 자신만의 색다른 mobile suit를 만들 수 있는 작품 건담 브레이커. 이러한 창의적이면서도 자유로운 건담 브레이커 시리즈의 최신작이 이번에는 New라는 뭔가 새로운 것을 보여줄 것 같은 타이틀을 가지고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작품의 타이틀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New라는 단어는 사실 많은 것들을 내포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보여왔던 단순한 진행 방식과 parts 노가다에서 벗어나 이번에는 3대4 팀 대전의 멀티 요소를 추가했으며 여기에 특정 목표를 가지고 승부를 겨누는 등의 경쟁적인 요소도 빠짐없이 도입을 하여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전투 중 입수한 parts를 그 자리에서 장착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니 보다 더 전략적인 플레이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네요. 물론 요즘에는 멀티플레이를 중시하는 대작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 New 건담 브레이커가 얼마나 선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건담 팬들에게 있어서 이번 작품의 변화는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기에 나름 선방을 하지 않을까 하네요. 1995년 버추얼보이로 발매된 첫 작품을 기준으로 무려 20년이라는 세월 동안 역사를 이어온 마리오 테니스 시리즈. 이 시리즈는 마리오란 이름이 붙긴 했지만 네임밸류에 비해 그리 유명한 편은 아니며 발매된 게임들의 평가가 대부분 뛰어나지 못해 그냥 마리오를 활용한 팬 서비스 작품 중 하나라고 보면 됩니다. 외주라는 한계 때문에 퀄리티가 못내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테니스와 마리오를 좋아한다면 가볍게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신작 마리오 테니스 에이스에서는 한동안 사라졌던 스토리 모드를 부활시켜 스토리 모드만으로도 기본기를 천천히 익힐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다양한 미니게임과 보스전까지 추가를 하면서 스토리 모드를 전보다 더 알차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게임 플레이의 경우 기본적인 테니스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물론 에너지 게이지를 사용한 특수기술과 특수기술을 제압하는 블록 기술, 그리고 캐릭터마다 정해진 필살기까지 평범한 테니스 게임에서는 맛볼 수 없는 독특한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스핀오프 작품이라 큰 기대를 하는 건 무리겠지만 앞서도 말을 했듯이 가볍게 즐기기에는 나쁘지 않을 겁니다. 살면서 그 유명한 미국에 한 번쯤은 가보고 싶은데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 고민하는 당신을 위해 나왔습니다. 단돈 6만원이면 미국 전역을 돌아다닐 수 있는 작품 더 크루 2가 다음 달 6월에 출시가 되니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더 크루는 유비에서 제작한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으로서 특정 지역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레이싱을 한다는 설정은 마소의 대표 레이싱 게임 포르자 호라이즌을 연상시킬 수 있는데요. 그 작품과 더 크루가 결정적으로 다른 차이점이 있다면 자동차뿐만이 아닌 모터바이크, 비행기, 수상보트까지 엔진이 달린 그 모든 것들을 활용하여 다양한 스타일의 레이싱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확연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존재하듯이 더 크루의 단점을 말하자면 바로 개별 레이싱의 퀄리티를 꼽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너무 많은 것을 넣으려다 보니 이 부분은 단점이라기보다는 선택이라고 보는 게 더 맞지 않을까 하네요. 즉, 좀 더 오락성에 초점을 맞춘 작품이기에 레이싱 게임 입문자 중 가볍게 즐길 만한 작품을 찾고 있다면 한 번쯤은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최근 자사의 작품들을 빠짐없이 한글화해주며 갓이라는 칭호를 받고 있는 유비소프트. 더 크루 2 역시 당연하게 한글화가 발매되는 지금 개인적으로 이런 유비소프트의 열성적인 노력이 좋은 평가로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제가 준비한 게임 발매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